노래가 안 좋아 이거. 진짜 제대로 된 노래 한번 가자. 아프리카 노래죠?
제발 나와라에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뽑기. 그렇지, 샤머니즘과 함께 레전드리 간다. 밖에. 그렇지. 프로그램. 근데 와, 실화냐? 실화냐? 실에서 로이까. 와, 슈퍼 갤럭시 럼블 커버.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깐다. 나오겠지 이제? 우와! 우와! 뭔데? 우와! 아, 대박 진짜. 뭐? 미친 거 아니야? 디바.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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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어! 아, 나 목식이. 아!
기다리는 지금 이상한
누나 나는 BJ 찍어요. 그게 뭐야? 나는 BJ다는 내게 몇 화지? 3화인가? 2화가 로이조 오빠고 3화가 지코 오빠인가? 아닌가? 최군 오빠인가? 아, 맞아. 최군 오빠 다음이다. 철구 로이조, 3화가 로이조 오빠였어? 아, 1회 지코, 2회, 아, 1회 철구, 2회 지코, 3회 로이조, 4회. 아, 맞아. 내 다음 영상.
하고 있을지 하루 종일 너만 생각나.
이분 로이조님이랑 결혼한 분 아닌가요? 아, 벌써 거기까지 갔어요? <laughs> 저도 모르는 사이에 벌써 거기까지. 제가 결혼을 했나요? 언제 했지? 연애도 안 하는데 언제 결혼을 언제 한 거지? 좀 있으면 이혼했냐고도 물어보고, 이제 애가 둘째는 낳았냐고 물어보고. 왜 극혐을, 누가 극혐을 했어? 아니, 이 질문이 너무 웃기잖아. <laughs> 결혼은 사귀세요? 사귀는 사이이세요? 라고 물어보는 것도, 아, 그 영상 보면 오해할 수도 있다 이런 느낌인데, 언제 헤어지셨어요? 결혼하셨어요? 이러니까. 그래, 어느 순간 보면 내가 로이조 오빠랑 안 사귀거나 결혼을 안 하면 희대의 쌍년이 되는 그런 느낌이야.
너를 기다리는 지금 하늘에 감사해.
얘들아, 로이조 형 진짜 좋은 사람이다. 너는 그렇게 말하지 닉네임 좀 바꿔라. 그렇게 해놓고 다니면은 네가 그 좋아하는 BJ가 오히려 그게 스트레스 받는 일이지. 저는 딱 그거 닉네임 막 욕 써놓고서 되게 막 어그로 끄는 착한 척하는. 근데 생각보다 붐붐이 되게 잘생겼더라. 옛날 그 사진은 한번 본 적 있었잖아. 붐붐이 되게 훈훈하게 생겼어. 야, 붐붐아, 너 여자친구.
안 갔잖아.
붐붐이는 봐서 사진.
아, 분물 잘생겼지?
오, 되게 잘생겼더라. 애들 채팅창에 막 그거 하던데? 붐붐이 vs 로이조?
표정 왜 이리 좋아? 어린 남자 좋아하구만.
에헤이. 어제 내 방송을 본 사람들은 알아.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내가 뭐라 했는지.
뭐라고 했는데?
옛날에 뭐야, 나도 평소에는 내 핸드폰을 부캐로 다니는데, 방송 다닐 때. 왜냐면 진짜 옛날에 그런 것 때문에 놀랬거든. 그래서 이설님 어서 오세요. 저분 BJ 아니야? 이런 거 있잖아. <laughs> 그냥 들어가기만 했는데 들어가자마자 이설님 어서 오세요. BJ가 그러니까 채팅창에 이설 BJ 아님? 누가 그러니까 아, BJ신가 하면서 야, 나가지도 못하고 갑자기 아, 안녕하세요 막 이런 적 있었단 말이야. 그래갖고 부캐로 다니는데 내 부캐가 영어거든. 부캐가 영어인데 본캐로 들어가면 되지. 아, 뭐,
뭐지? 그냥 네 계정 해킹을 왜 해, 내가?
뭔 해킹을 해, 아니. 부캐 닉네임 볼 수 있잖아.
아, 대부분 보든 말든 신경도 안 쓴다.
널 이렇게 사랑한 나보다 나를 사랑하는
나한테 쏜 BJ 중에 제일 많이 쏜 사람이 누구지? 그러게. 아, 제일 많이 쏜 거는 로이조 오빠네. 9,000개. 그때 10,000개 쏘기로 했는데 10,000개 충전했는데 그거 충전하는 법 몰라 9,000개만 해가지고.
오멘 1 해주면 쏠게.
원이 5432 543.
이거 맞지? 2. 맞지? 오멘이 해주네. 대리 카운트. 역시 인생은 대리구만. 요렇게 확인 선물하게 누르면 선물 되는 거지. 하나, 3, 2, 1.
카운트 해주고 빨리 하라고?
빵! 아, 100. 또 얼마가 있어야 이게 가능? 헤헤이! 그러지 마. 또 왜 또, 뭐야? 왜 와서 또 로이조야? 아허이! 이걸 또 돌려줘. 그러면 안 돼. 이러면은. 그러지 왜 또, 뭐야, 왜 와서 또 로이조야. 아허이! 이걸 또 돌려줘.
고마워.
그러면 안 돼. 이러면은 원일이 형님이 웃는 게 아니야. 서수길 대표이사님이 주무시다 말고 입꼬리가 라마띠. 주고받으면 결국 이득 보는 건 원일이 형님도 이설도 나도 아니고 바로 서수길 대표이사님 아프리카티.
<laughs>
왔다 갔다 하는 별풍선 속에 남아도는 수수료. 라마 라마 라마띠.
1000개 덜 받았네, 그러고 보니까 아직. 열받네, 생각하니까. 못 받은 돈 받아드립니다. 떼인 돈 받아드립니다. 방송할 준비됐다. 어머, 뭐야? 야, 닉네임은 로소연인데 왜 로이설이야? 왜 무슨. 뭐야? 에? 뭐지? 저기요! 니마! 닉네임이 로소연이시잖아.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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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구타쟁이님께서 로이조 오빠 얘기 나오면 불편하시냐고 물어보는데, 뉴밸런스님 어서오시고. 불편하다기보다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게 조심스러워서 말을 잘 안 하는 것 뿐이에요. 예를 들면은 왜 로이조님이랑 방송 같이 안 하세요? 해서 아, 지금 둘 다 이래저래 해서 많이 쉬었고 건강 상태도 그랬었고 그래서 이렇게 한다 이러면은 무슨 소리? 여기 뭐야 쟤도 방송하고 너도 방송하는데 왜 굳이 같이는 못해? 그래서 같이는 할 수 있지. 같이는 할 수 있는데 그런 거야. 지금 당장 만약에 같이 방송을 했어. 그러면 또 어그로가 엄청 많이 생성이 되겠지? 그러면은 사람들은 지금이야 조금 같이 안 하고 이렇게 언젠간 하겠지라는 생각 기다리면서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고, 아, 왜 안 해요? 왜 안 해요? 궁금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 모든 사람이 왜 또 안 해요? 왜 또 안 해요? 당장 내일 해요? 지금 해요? 밥만 먹으면은 가서 밥 같이 먹지 왜 혼자 먹어요? 게임하면 롤도 같이 해요. 오버워치 하면 왜 오버워치 해요? 롤 하셔야지. 이렇게 되니까 조금 조심스러운 거예요. 원래는 이게 이렇게 갑자기 이제 둘 다 몸이 안 좋아져서 몸이 안 좋아진 것 때문에 너무 갑자기 방송을 같이 안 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쉬다가 다시 개인 방송으로 복귀하고 나니 지금 당장 또 같이 하기도 애매한 거지. 자기 방송도 해야 되는데 너무 이제 거기에 너무 몰입이 되니까 그래서 조금 천천히 자기 방송하면서 또 합방할 때는 합방하고 하는 건데 너무 막 언제 언제 하시니까 사실 저희도 당장 언제 한다고 뭐 정해놓은 것도 아니라서 그렇게 되게 말하기가 애매해요.
두근거리는 소리가 들리나요? 보내기 싫다는
내 편! 기다려요, 기다려요. <laughs> 귀여워. 기다려요, 기다려요.
항상
내 편 오빠 로이살개 고맙습니다. 그래도 고맙긴 해. 이렇게 막, 이렇게 정말 처음부터 방송을 끝까지 다 챙겨보시고 알아서 기다려주시는 분들 너무 고맙지. 근데 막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너무 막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계속 물어보는 사람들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건데 그냥 물어보는 건 괜찮은데 이제 물어보면서 이간질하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거지. 궁금하면 물어볼 수는 있어요. 근데 왜 요즘 방송 같이 안 하세요? 그거를 이제 진심으로 유튜브 보고 막 이렇게 와가지고 몰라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안 좋은 부류들이 일부러 어그로 끌려고 계속 그런 사람들 때문에 같이 싸잡아서 안 좋게 보이고 이러니까 막상 BJ는 이제 힘들어서 그 언급에 대해서 하기가 싫어지는 거지. 되게 애매하죠. 다 나쁜 사람들이 아닌데 그 물어보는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별빛이 내린다.